<laughs> 맛있어?
좋았다. 좋았다.
도아가?
아,
왜?
가까워.
차가워? 아니, 안 차가운데?
가까워.
안 차가워.
응. 가까워.
단 부분만 먹고 아닌 거 엄마 주는 거 같은데, 지금?
응.
맞아?
맞아?
너 지금 달달한 부분만 먹고 아닌 거 다 주는 거지, 지금? 어? 맞아요?
응. 맞아요.
웃기는 도아네. 맛있어? 딸기. 도아야, 얘 이름 뭐예요?
나지.
딸기. 맛있어? 네, 해야지.
엄마가.
이모가 줬어.
응.
너 이모보다 딸기 많이 먹었다며, 근데.
빨리.
도아가 더 많이 먹었지?
어.
맛있어. <laughs> 어, 안 찍을게. 안 찍고 있어. 어, 뭐야, 안 찍으니까 해주네. 뭐야. 그냥 안 찍을 테니까 한 번만 더 해줘.
진짜 안 가.
부착 안 가?
다,
아, 잠깐, 이거 안 찍을 테니까 해줘. 한 번만. 이쁜 짓. 아, 이뻐!
아니야.
안 찍었어, 안 찍었어. 봐봐, 안 찍었지?
응.
어, 안 찍었어. 그러면 귀여운 짓도 한번 해줘, 도아야. 귀여운 짓 어떻게 해?
아니야.
좋아, 귀여운 짓 이렇게 해줘.
아니야.
그럼 윙크 한번 해주세요. 안 찍을게.
아니야.
아, 안 찍으면 해준다며. 사랑해요, 한 번만.
아니야.
진짜 비싸네, 정말. 딸기 줘요?
다시.
주세요.
아야.
기, 아, 알았어.
티야.
귀엽게 주세요 해봐, 그러면.
티야.
어, 귀엽게.
티야. 티야.
귀엽게. 어떻게?
아야.
아, 한 번만.
아니야.
아, 한 번만 해줘.
아니야.
귀엽게. 진짜 너무해. 흥.
흥. 도아 딸기 줄까?
티야.
어, 딸기 안 먹어?
엄마가. 티야.
귀엽게 주세요 해봐.
티야.
아, 귀엽게.
티야. 가.
가라고?
가.
너 그럼 딸기 못 주는데?
티야.
한 번만.
티야.
도아가 이쁜 짓 해주세요.
티야.
귀여운 짓 해주세요. 도아야. 이쁜 짓.
티야.
이쁜 짓. 도아, 이쁜 도아 아니야? 어, 아닌가 봐요. 이쁜 도아가 아닌가 봐요.
티차.
기차가 어떻게?
티티 아빠.
칙칙폭폭 땡 하지? 헉! 뭐야, 기차가 왜 안 가? 도아야, 이쁜 짓 한 번만.
티야.
어떻게 해, 이쁜 짓?
티야.
그래서 그럼 엄- 엄마 알려줘. 엄마 이쁜 짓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.
티야. 아니.
진짜 너무하네, 진짜로.
아니.
어?
아니야.
그러면 이거 안 찍으면 해줄 거야? 알았어, 알았어.